삼각김밥 라면 하나 우리 동네 편의점.
아유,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 젠틀맨 강진 형님 아니십니까?
<laughs> 아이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동생, 동생 목소리만 들으면 기분이 좋아, 행복하고.
네, 형님이 또 이제 중요한 건 우리 또 워낙 사랑의 콜센터의 후배들이랑 출연을 많이 하셨잖아요.
음. 네.
우리 이찬원의 경우에는 그 유에라와 계약이 끝나서 이제 편의점을 신곡이 나왔는데 편의점이 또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그 또 뭐 편의점 GS25시 광고도 했어요.
음. <laughs> 아,
편의점이라서 그래서 GS25 광고를 바로 하더라고요.
아이고, 광고를 노리고 그렇게 했나?
네.
<laughs>
네, 그래서 축하 인사 말씀해 주세요, 형님.
아이고, 찬원아, 우리 찬원이 참 착해요. 우리 찬원이 착하고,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좋고, 어, 그, 편의점이라는 노래가 벌써 또 그런 사랑을 받게 됐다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기분이 좋네.
네. 네.
이제 활동, 여기저기서 활동 열심히 하면서 자주 만나고, 또, 우리 서로 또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
음.
찬원아, 사랑해.
네. 왜냐면 형님 또 이제 가을이 되고 코로나가 이제 살짝 수그러들면은 뭐 많은 행사장에서 또 이렇게 마주치면서 또 선후배끼리 인사를 하고 정을 나누게 되잖아요.
음. 그렇죠. 어. 그러죠. 맞아, 맞아.
네.
<laughs> 응.
그러면은 우리 이찬원을 사랑하는 찬스 팬 여러분에게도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찬스 팬 여러분들 추석 잘 지내셨어요? <laughs> 아, 항상 우리 이찬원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찬원이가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 늘 관심 가져주시고 그렇게 해서 찬원이를 더 무럭무럭 큰 가수로 키워주시길 바랄게요. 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찬원이가 얼마나 MC 실력도 뛰어난지 말도 잘하고 찬원이 물론 다른 친구들도 다 착하고 인성 좋고 노래 잘하지만 우리 또 찬원이를 또 내 예뻐하는 이유가 뭐 인사를 해도 정말로 이렇게 딱 우러나와서 딱 하는 뭐 그런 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라든지 뭐 그런 거 보면 대충 알 수 있잖아.
네네네네네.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네. 음.
근데 찬원이 다른 친구들도 다 열심히 이렇게 그러고 다 잘하는데 요즘 또 찬원이를 자주 보니까 찬원이 얘기를 하게 되는데 찬원이도 정말 어디 한 군데 빼놓을 데 없이 정말로 예쁘고 사랑스럽고 그런 저 후배이기 때문에 항상 만나면 찬원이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 한쪽으로 가서 얘기도 많이 하고 찬원아 앞으로 네가 가수 활동하면서 어떠어떠한 점을 조심해서 하고 또 곡을 노래를 할 때 어떤 곡을 받아서 어떻게 해야 되고 내가 다 얘기를 해주고 내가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해주지.
네네네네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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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럼요, 그럼요. 그거 쉽지 않아요, 형님.
그러면 찬원이도 그 선생님 말씀 꼭 귀에 담고 선생님 하는 대로 따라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신곡 나오면 제가 또 콜센터에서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마부도 내가 보내주고 그랬거든.
네네네.
지가
조만간에 그럼 마부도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연습해갖고 지가 부른다고. 그렇게 찬원이가 또 부르면 또 더 인기가 올라갈 거야.
네네네네.
그래서 찬원이 요즘 또 찬원이가 예뻐 죽겠어.
그렇죠.
그냥.
그리고 형님, 제가 또 사랑의 콜센터 보니까 우리 찬원 씨가 연하의 남자를 불러서 또 난리 아닌 난리가 났네요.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네.
나한테 또 다른 친구들 같으면 선생님 제가 연하의 남자 불렀습니다 그랬을 텐데 그 얘기도 안 하더라고 나한테.
네네네네네.
그런데 나는 못 봤는데 다른 사람들이 많이 얘기해서 이제 내가 찾아 들어가서 봤는데 또 연하의 남자를 또 멋들어지게 잘 불러갖고 찬원이가 또 실력이 좋으니까 그래서 연하의 남자 불러가지고 또 그 연하의 남자도 물론 전에 뭐 영탁이가 부르고 또 했는데도 이찬원이가 또 불러주니까 또 다른 맛이고 또 인기가 더 많이 올라가 연하의 남자가 올라가가지고 우리 또 후배들 덕을 많이 보네.
네. 음. 음. 네. 다른 맛이죠. 네.
이찬원이 덕도 보고.
네. 아유, 뭐 다 저기 트롯 가수들이 다 잘 돼야 되는데 근데 또 많은 선배님들이요.
<laughs> 어,
사실은 또 이찬원 하면 전통 트로트의 명맥을 잇는다고 또 칭찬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음.
형님이 봤을 때는 어떠세요?
그것이 이제 그 다른 뭐 영웅이나 영탁이나 이제 이런 친구들에 비해서 찬원이가 더 정통 트롯을 하기 때문에 예, 정통 트롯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정통 트롯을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이제 찬원이가 정통 트롯이기 때문에 아니, 물론 임영웅이 색깔에 또 임영웅이가 추구하는 음악이 있고 영탁이가 추구하는 음악이 있고 다 있는데 또 각자의 색깔 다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중에서 정통 트롯은 이찬원이거든.
음. 네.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렇죠. 각자의 색깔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통 트롯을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또 후배가 됐으면 하고 이찬원이가 이제 젊고 아직 요즘 인기가 많으니까 계속 이 명맥을 잘 끌고 나갔으면 좋겠어.
음. 네. 네. 근데 형님이 연하의 남자 부른 그 스타일이 있고 우리 이찬원의 그 연하의 남자 스타일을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이제 나는 노래를 오래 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연하의 남자가 이제 기교라든지 어떤 감정이라든지 이런 거를 나는 좀 더 이렇게 가미가 됐다면은 이찬원은 뭐라고 그럴까 좀 이렇게 순수하면서 깨끗하면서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막 순수함으로 표현된 그런 야.
풋풋하고 풋풋하고 꾸밈 없고 그 정말 그 말하듯이 그냥 그렇게 불렀기 때문에 또 나하고는 또 다른 맛이 또 나고 뭐 이제 가수들이 나는 이제 방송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여러 가수들이 있지만 누구는 100점이고 누구는 90점이고 누구는 80점이라 할 수 없는 것이 가수들이 또 다 색깔이 있기 때문에
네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런 거 없죠. 각자의 스타일대로 맛을 하는 거죠.
그렇지. 우리가 이제 그 밥을 먹을 때 반찬에 여러 가지가 있잖아. 김치도 있고, 뭐 깍두기도 있고, 뭐 있으면 우리가 입에 맞는 음식을 골라서 먹잖아.
네네네.
거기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골고루 먹으면서도 그런 식으로 우리 대중들은 뭐 예를 들어서 이찬원이가 연하의 남자가 부른 소리가 듣기 좋다.
네.
그러면 이찬원 통해서 막 이렇게 듣는 거고 또 강진이 것이 듣기 좋다.
음. 네네네.
그러면 강진이 걸 듣는 거고 하기 때문에 누가 100점이고 누가 50점이고 없고 자기들만의 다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자기 색깔대로 개척해 나가고 그러면 자기 팬을 누가 더 많이 확보를 하느냐, 뭐 그런 데서 누가 더 인기 있고 누가 인기가 좀 덜 있고 하는 거는 그런 가수들이 본인이 열심히 해 나갔을 때, 그렇지, 그렇지.
네네. 네. 그럼요. 네. 음. 네. 그렇죠. 선의의 경쟁이죠. 네. 마지막으로 이제 형님 이제 콘서트 기다리는 강진 팬 여러분에게 한 말씀 해주셔야죠.
음. 아. <laughs> 아이고, 저를 늘 사랑해 주시고 제 노래 신곡을 발표하면은 또 히트시켜 주시고 제 노래를 많이 불러 주시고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로 정말로 고개 숙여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제 코로나, with 코로나로 이제 전환이 되면은 전국 투어 콘서트가 시작이 되니까요.
음.
그때 오셔서 옆에 오셔서 사진도 찍어달라고 해주시고 사인도 해주라고 그러면 제가 시간이 되는 한 다 해드리고 할 테니까 옆에 와서 또 말도 시켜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늘 가수는 특히 뭐 가수 뭐 탤런트도 마찬가지겠지만 가수들이 특히 팬이 없으면은 가수 자체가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팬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눈으로 바라봐 주시고 귀를 열어서 노래를 들어주시고 하기 때문에 제가 무대에서 박수 받고 무대에서 대우 받고 <laughs> 그러는 것이지 팬 여러분들이 예면하고 팬 여러분들이 떠나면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음. 맞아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팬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저한테는 가장 소중한 우리 팬 여러분들 늘 감사합니다.
음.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강진 형님 내일 방송 녹화 잘하시고 콘서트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그래, 그래, 그래. 우리 영창이 아우도 항상 화이팅하고 좋은 모습 보여주고 나하고 친한 관계를 오래도록 두텁게 잘 이어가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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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감사합니다, 형님.
사랑해.
네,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
네, 가수 강진 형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0월 달에는 꼭 콘서트장에서 뵙기를 바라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그리고 이찬원님을 사랑하는 우리 찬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이찬원님 노래 듣고 총공하고 스밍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찬원님 최고의 하루가 되십시오. 근데 이찬원님만 최고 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이찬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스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찬원 최고, 찬스팬 여러분 최고, 강진 형님 최고입니다.